서울에서 열린 ADEX 2025 전시회에 귀여운 강아지가 등장했습니다. 바로 현대로템의 사족 보행 로봇, 로봇개인데요. 현대로템의 로봇개는 휴머노이드 로봇 휴보로 유명한 레인보우 로보틱스와의 협업을 통해 개발되었으며 2024년부터 군에서 시범 운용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로봇개는 사람의 동작에 따라 반응하는 것이 특징인데요. 혼란한 전장 상황에서도 인간 병사의 완수 신호를 통해 로봇개에게 간단한 명령을 내릴 수 있습니다. 또한 모듈형 설계가 적용되어 주야간 카메라나 소총, 로봇팔 등을 장착하고 정찰 또는 전투 임무에 투입할 수 있으며 군수 지원 및 실종자 수색, 폭발물 탐지 및 제거 임무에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한편 우리 국군은 병력 감소와 미래전 대비를 위해 로봇개 개발 및 활용에 박차를 가하고 있어 향후 로봇개의 운용 및 활용 범위는 더 넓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ADEX 2025 전시회에 등장한 귀여운 로봇개에 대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